2027 현대 파비스 픽업 트럭은 단순히 새로운 픽업 모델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가 상용차와 라이프스타일 픽업의 경계를 허물기 위해 내놓은 전략적인 모델로 강력한 내구성과 최신 기술, 그리고 일상에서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실용성을 모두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 픽업 트럭들이 거칠고 투박한 이미지에 머물렀다면 파비스 픽업은 그 이미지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7 현대 파비스 픽업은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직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LED 주간 주행등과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보닛은 높고 넓게 설계되어 트럭 특유의 강인함을 강조하며 범퍼 하단에는 메탈 skid plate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실용성과 균형을 모두 고려한 모습입니다. 휠베이스가 길어 적재 공간이 넉넉하며 휠 아치에는 두툼한 cladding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 시 차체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18인치부터 최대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까지 선택 가능하며 오프로드 전용 trim에는 all-terrain 타이어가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후면부는 큼직한 tailgate와 LED rear lamp로 마무리되어 있으며 적재함에는 전동 개폐 기능과 함께 220V 전원 포트, 적재함 조명까지 포함되어 작업과 레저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4autotech 2027 현대 파비스 픽업의 실내는 기존 픽업 트럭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트럭이 아니라 대형 SUV에 가까운 고급스러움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설계되어 시야가 탁 트여 있으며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5인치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패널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신 시켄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음성 인식 기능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상위 trim에는 나파 가죽 시트와 통풍 열선 기능, 전동 조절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매우 넉넉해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 공간과 헤드룸이 충분하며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패밀리 차량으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대형 수납 공간과 무선 충전 패드, USB-C 포트가 배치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7 현대 파비스 픽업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Powertrain은 시장과 trim에 따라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약 210마력, 최대 토크 약 45kgm를 발휘하며 무거운 짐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상위 트림에는 3.0리터 V6 디젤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적용되어 더욱 강력한 출력과 향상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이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고속도로, 오프로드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구동력을 제공합니다. 험로 주행을 위한 락킹 디퍼렌셜, 오프로드 주행 모드, 내리막길 제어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진정한 픽업 트럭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견인 능력 또한 뛰어나 최대 약 3.5톤까지 견인이 가능해 트레일러나 보트 견인에도 적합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충돌 경고, 후측방 모니터까지 최신 ADAS 기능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대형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트레일러 어시스트 기능이 적용되어 주차와 견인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2027 현대 파비스 픽업은 합리적인 포지셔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 트림은 약 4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 사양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적용된 풀옵션 모델은 5천만 원대 후반에서 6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경쟁 모델 대비 풍부한 기본 사양과 현대 브랜드의 신뢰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7 현대 파비스 픽업 트럭은 일하는 트럭이면서 동시에 가족과 함께 탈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차량입니다. 강력한 성능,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픽업 트럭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단순한 작업용 차량이 아닌 모든 상황을 커버할 수 있는 진짜 올라운더 픽업을 찾고 있다면 현대 파비스 픽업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선택지입니다.